호빵 친구들 TV의 호빵이에요.
안녕, 우가야. 저 지금 바지
네, 엄청난 대형 사고가 일어났어요. 여기 슬라임 보이시죠? 이게 묻어있어 지금 빨래하는데 이게 20분이 넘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상상 배그를
찍으려다가 근데 긴급속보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근데 이번에 진짜 엄청 그 긴급속보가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씻는 중입니다.
합니다.
갑니다. Let's go! Fuck! 으악!
팍팍팍팍.
으악!
야, 나도 같이 해.
아! 괜찮냐? 야, 이제 씻어!
어, 뗐어, 뗐어 좀.
조금씩 떼어지고 있는데 이거 하나 했는데 30초가 걸리면 이거는 엄청 많이 해야 된다는 소린데.
내가 할게. 네가 비누 묻혀줘, 비누.
야야야, 네. 오케이! 간다, 투척! Let's party!
묻혀!
Party!
아!
여러분, 아직도 많이 안 떼어졌어요.
어?
자, 이제 한번 물을 빼고.
야, 아니면 우리 이렇게 해서 물이 안 나가게 이렇게 하자.
여러분, 일단 많이 떼어진 상태입니다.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야, 방금 바풍된 거 뭐야?
맞아. 여기다가 이렇게 가둬놓겠습니다. 한번 가둬놓고. 자, 한번 가둬놓고. 이제 Let's for party!
갑니다. 비누 뿌리고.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 슬라임이 묻은 곳이.
아야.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et's for party, shake for.
<laughs> 뭐야?
진짜 많이 지웠었어요, 여러분. 자, 한 번 더 비누를 뿌려주세요. 오케이, 간다.
와, 대박.
진짜 엄청난 대박 사건이에요.
조금씩 물 이렇게 하면 돼.
우와, 진짜 많이 떨어졌어요, 여러분. 진짜 여기 쬐끔하신 거 보이시죠? 이제 이게 다 슬라임입니다. 이제 이것만 다 떼어내면 됩니다. 마지막 작업이에요. 투척, 무리로 투척합시다.
저 지금 손빨래 갑니다.
됐나? 아, 이게 지금 몇 세대인데 손빨래를 하고 있냐?
우리 10살이잖아, 10살.
맞아, 진짜 이거 1900 몇 년도에 하던 손빨래네.
어디야, 어디?
어디야, 이제? 거의 다 된 거 아니야? 여긴가?
야, 여기 슬라임.
여기다, 여기다. 와, 여기 슬라임 갭나 많아요.
여러분, 제가 슬라임을 한번 꺼내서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한번 저도.
여러분, 그리고 저는 곧 있으면 제가 첫 영상에는 문상 5만원짜리 추첨을 할 거니까 많이 와주시길 바랍니다.
야, 좀 옆으로 좀 가봐라. 내가 주인공인데.
알겠어. 이제 거의 다 됐어. 얘들아, 거의 다 됐어.
난 옆에 손빨래 한다. 손빨래.
옆에 손빨래 이참에 그냥 이거 씻어버리자. 야, 벌써 비누 다 썼어.
야, 비누 다 쓰면 우리 망해.
야, 이제 다 됐다. 야, 어우, 씨, 미친, 여기 남았네.
아주 조금 남았다.
오, 여러분! 오, 아니구나. 슬라임, 이제 마지막. 일단 슬라임들은 다
와, 핸드폰에 물 진짜 많이 묻었다.
와, 진짜 여러분 대박이에요. 이거 편집 안 했어요. 물 묻은 거는 진짜 이거 엄청난 대박인 거예요.
물 뿌려줄게.
근데 이거 물이 향기가 엄청 좋아요. 아이 깨끗해가.
우와, 진짜.
원래 이 아이 깨끗해가 엄청 향이 좋은 실이라서.
와, 아니, 제가 옛날 때 만지던 리치골드 슬라임도 여기, 이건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거 해요.
저는 다른 걸로 손빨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완성됐습니다.
너무 굳은 것 같은데, 이거?
깨끗. 우리 여기서 이제 짜자.
뭐?
이제 짜자고, 이제 물. 이거는 좀 어쩔 수가 없다. 이건 너무 굳었어. 자, 이제 물을 뺍시다.
아니, 좀만 물로 씻고.
여러분, 일단 이건 던져, 여기다.
우리 이거 치약 뿌려야 돼, 치약. 여러분, 치약 갑니다.
야, 잠깐만, 나는 양말 좀 벗을게. 엄청난 대형 사고가 일어나. 아, 나 양말 다 젖었네. 씨. 난 양말 안 신어야겠다.
여러분, 여기 지금 치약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이걸 갖고 여기 이렇게 섞어줍니다. 그래야 이게.
자, 문지르는 중. 문지르는 중이지만 아직까지는 잘 안 돼요.
아, 냄새가.
아, 냄새 진짜 좋네요, 이거. 아, 치약 때문에 근데 좀 그렇다.
우리 샴푸도 넣어야 돼요, 이거.
아, 진짜 이거 너무 안 된다.
우리 샴푸 좀 갖고 와봐.
이거는 다음 편에 할까?
샴푸 갖고 와봐.
샴푸가 어딨어?
여기 밑에 노란 색깔. 바로 밑에 있는 것도
아, 여기 있구나. 자, 갑니다.
아주 조금.
근데 여기냐? 맞냐? 근데. 야, 그냥 이거 아예 빨래 콘텐츠야, 이거. 근데 이거 편집도 해야 되지.
응. 어, 야!
오씨, 아직 여기 슬라임 남아있었어요.
슬라임 아니야.
아, 그런가? 이제 점점 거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샴푸를 넣는지.
갑니다. 제가 지금 바지를 벗고 있어가지고.
샬랄랄.
야, 한번 냄새 맡아보자.
오씨, 미쳤어.
오!
오이씨, 여기 막 슬라임 같은 것만 없으면 여기서 목욕하고 있어. 자, 여러분, 일단 이거 던지겠습니다. 이제 이거 물 다 제거해. 슬라임 같은 것도 다 여기 안으로 던져. 야, 들어가라. 진짜 엄청난 대박이다.
이제 마지막 씻어줍니다.
아니, 이제 너가 씻어.
야, 니는 핸드폰 줘. 카메라맨 해줘.
여러분, 이게 방금 있었던 충격입니다.
야, 니 밖에 가서 수건으로 닦고 와.
자,
니 손.
오케이.
빨리.
자, 지금 빨래를 씻는 중이고요.
야, 나 지금 바지만
제가 수건을 가져올게요.
입고 있는데. 저 지금 그럼 치마로 하겠습니다. 좀 찍어주세요.
자, 수건.
수건으로 일단 손 닦고 카메라맨 해주세요.
자, 이제 제가 카메라맨을 하겠습니다. 저는 당분간 안 갈 거예요.
오, 딱 되네. 그렇게 해주세요.
꿀잼. 아, 너무나도 재밌습니다, 여러분. 아, 이런 컨텐츠가 있다니 엄청 똑똑하네. 자, 이제 민주님 이제 다 된 것 같은데요? 민주님 이제 다 됐다고요. 짜기만 하면 되겠다. 민주님! 야, 미쳤냐?
<laughs>
야, 뭐해?
괜찮아요?
여러분, 제 바지 이거 내가 입고 온 건데.
바지도 씻을까요?
아이, 됐어, 이 개자식아.
야, 진짜. 여러분 대박이에요!
왜?
와!
<laughs> 올! 미친 거.
와!
와, 미쳤어요, 여러분. 미쳤습니다요.
야, 이거 찢어졌다.
야, 잠깐.
와!
야, 아빠 일어나시려는 것 같은데? 야, 금방 끝내자, 이제.
네. 이제 끝내주세요.
여러분, 이제, 이거 잠깐만 들고 있어주세요.
빠이빠이.